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층은 단어 그대로 소득이 낮은 계층으로 소득이 적어 일상생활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들의 안정적인 삶을 위해 경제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정부의 지원을 디딤돌 삼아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치과의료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임플란트, 틀니 등 치과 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틀니 지원금은 일 종 수급자인지 이 종 수급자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의료급여 구분에 따른 본인 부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 부분 틀니를 진행할 시 지대치는 별도로 본인이 비용 부담을 해야 합니다. 치아를 부분적으로 상실했을 시 주변 치아의 고리를 연결해 치아의 기능을 살려주는 틀니를 부분 틀니라고 합니다. 이때 주변 치아에 연결하는 고리를 지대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술할 시 전체 틀니보다 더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틀니와 더불어 기초수급자 치과 혜택으로 임플란트도 있습니다. 임플란트 급여 적용은 한 사람당 평생 두 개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 하악 관계없이 구치부, 전치부 모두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임플란트 지원금 역시 의료급여 일 종, 이 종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의료급여 구분에 따른 본인 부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